안녕하세요. 금손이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요, 이런 해바라기 팽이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요, 색종이 3장입니다. 자, 그럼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 끝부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펼쳐서 이번에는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번 반대쪽도 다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펼쳐주시면 이번에는 이 가운데 부분에 이 옆부분이 가운데 부분을 만나도록 대문 접기를 해주세요. 반쪽도 대문 접기를 해주셨으면 반을 접어주세요. 접었으면 펼쳐서 이번에는 이 안쪽의 부분이 이 주름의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접었으면 이 부분을 아예 눌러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접어주세요. 반대쪽은 이 방금 접은 부분의 선에 맞도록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두 번 이렇게 해서 이 끝부분을 눌러 접어주세요. 사각 주머니 접기가 됩니다. 네, 나머지 쪽도 다 해주시면 됩니다.
자, 접으셨으면 이번에는 이렇게 삼각형을 접고 반대쪽도 삼각형을 접고 이 부분을 아래로 접었다가 펼치고 나머지 부분도 펼쳐주세요. 이번에는 학접기를 해주세요. 학접기를 해주셨으면 이 학접기 한 부분을 일단 올려주세요. 이 남은 세 쪽도 다 학접기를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다 접으셨다면 이번에는 이 학접기 옆부분에 있는 종이를 이 학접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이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옆에 이 세 군데 모두 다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되셨다면 이 부분을 아래로 내려 접어주세요.
그러면 이제 이 부분은 완성입니다. 그 다음은 이 팽이 부분에 이 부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이번에는 펼쳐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이번에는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번에 반대쪽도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번에는 이 부분이 가운데로 만나도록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세 군데도 모두 해주시면 됩니다. 접으셨으면 뒤로 뒤집으셔서 아까와 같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반대쪽 세 군데 남아 이렇게 접으셨으면 두 군데가 남겠죠. 두 군데 모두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이번에도 아까와 같이 모든 부분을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뒤로 뒤집어서 이 부분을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반대쪽도 이 전체를 다 이번에 올려주세요. 자, 이렇게 올려주셨으면 완성입니다. 이번에는 이 팽이의 손잡이 부분을 한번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반을 접어주세요. 이건 펼쳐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.
이번에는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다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이번에는 이 모든 부분을 다 아까와 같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옆에. 이번에는 뒤로 뒤집어서 다시 방금과 같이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이렇게 접으셨으면 이번에도 다시 삼각형을 접어주세요. 접으셨으면 이번에는 X자를 접고 또 X자를 접어서 삼각 주머니 접기를 해주세요. 이번에는 손잡이도 완성되었습니다. 자, 이번에는요, 이 부분, 모든 부분을 합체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먼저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합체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 안쪽을 이 부분 끝 삼각형 튀어나온 부분을 집어 넣어주세요. 반대쪽 이 세 군데다 다 넣어주시면 됩니다. 넣어주셨으면 이런 모양이 되겠는데요. 이런 모양이 됐으면 손잡이를 이 구멍에 끼워 넣어주세요. 자, 그럼 해바라기 팽이가 완성되었습니다. 전 다음 시간에 더 쉽고 재밌는 종이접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!